완전 완전 언니 좋아. 라온이? 아, 라온이 좋지. 좋아해. 언니도 좋아해. 완전 언니랑 라온이랑 그때 처음으로 콜라보를 했거든. 언니들이랑은 자주 어울리죠. 언니들은 나한테 먼저 잘해줬으니까.
<laughs>
라온이랑 완자 언니랑 제가 진짜 아껴요.
많이 아껴요.
맛있는 것도 막 많이 사주고. 언니들 없었으면 아마 방송 계속 할 수 있었을까? 라는 생각도 해요, 저는.
어. 앵화야.
왜요?
부끄러워하는 모습이 귀엽구나. <laughs>
아! 아! 아, 잠시만. 당사자 앞에서 드리니까, 아, 아,
어. 언니 없었으면 방송 계속 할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고. 아이고. <laughs>
아! 죽고 싶어졌다.